반갑습니다. DSV조이너 박현호입니다. 당사의 플렉시블카플링을 사용하여 SR조인트(일명: 몰코배관 연결부위 누수 작업 시 작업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SR조인트 연결부위 누수 시 많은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은 지금부터 동영상을 잘 보시고 당사의 플렉시블카플링으로 작업을 해보세요. SR조인트 연결 부위는 보시는 것처럼 이경, 외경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당사의 플렉시블 부싱을 사용해서 외경, 간경이 서로 다른 걸 비슷하게 이렇게 비슷하게 한 다음에 바깥에 다시 당사의 플렉시블 카플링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시는데, 부싱을 배관을 자를 수 없으니까 절개를 해야겠죠. 절개를 하게 되면 좁은 공간에서 이 절개된 면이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업을 한 번만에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딱 전기 테이프를 손톱만큼 이렇게 절단을 해서 절개된 면에 이렇게 붙여 주십시오. 붙여 주시고는 이 부싱에 절개된 면하고 당사 카플, 카플링에 절개된 면이 서로 엇갈려야 되기 때문에 엇갈려야 되기 때문에 꼭 감안하셔서 작업하시는데, 이렇게 부싱에 절개된 면하고 카플링에 절개된 면이 서로 엇갈리게 하시고, 또 하나는 지금 저희 카플링을, 플렉시블 카플링을 주-, 체결을 하게 되면 고무가 카플링이 폭방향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소켓 부분이라서 여유 공-, 옆에 공간이 많은데 부속인 경우에 공간이 없을 경우가 있으니까 어, 체결하실 때 고무가 폭방향으로 퍼지는 거 감안하셔서 이렇게 위치를 잘 잡으셔서 체결을 하시는데, 첫 번째 밴드를 조이실 때는 어, 이 첫 번째 밴드는 조이는 목적이 속에 있는 속의 높이를 맞추기 위해 넣은 부싱이 어, 위치를 제대로 잡을 수 있게끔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세 개 조이실 필요 없이 안 돌아갈 때까지 조이실 필요 없이 적당히 조이셔서 이 저희 카플링을 이렇게 절개된 면을 벌려서 부싱이 정위치에 제대로 밀착이 됐는지, 이경 부분에 딱 밀착이 됐는지 눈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본 작업에 들어가시는데, 어, 처음에 밴드는 조일 때 부싱을 자리 잡는 목적으로 조였기 때문에 적당히 조였는데, 두 번째 본 작업이기 때문에 조이실 때 반드시 안 돌아갈 때까지, 밴드가 안 돌아갈 때까지 다 조이셔야 됩니다. 조이실 때 반드시 안 돌아갈 때까지 조이셔야 되니까 한 개를 조일 때 저희들 그리고 반드시 한 개를 조일 때 다 조여야 됩니다. 안 돌아갈 때까지. 이게 조이시게 되면 고무가 저희들 플렉시블 카플링이 좌우 폭방향으로 폭, 폭방향으로 이렇게 좌우 폭방향으로 퍼지는 거 보이시죠? 많이 퍼지셨죠? 퍼지기 때문에 두 번째 밴드를 조일 때는 요 홈에, 홈에 넣고 조이는 게 아니고 홈이나 턱을 무시를 하고 밴드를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조여야 되는데, 이 밴드의 볼트 부분이 서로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되면, 어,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엇갈리게 하시면서 최대한 밴드를 서로 붙여서 조이시는데, 첫 번째 밴드, 두 번 밴드가 다시 두 번째 밴드 체결할 때 올라타지 않게 서로 엇갈리게 하셔서 조이시는데, 한 개를 조이실 때 다 조여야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조이시면 폭방향으로 쫙 퍼져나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본작업 세 번째 밴드를 조이시는데, 한 개를 조이실 때 반드시 다, 다 조이시는데, 어, 이렇게 조이시면 첫 번째, 두 번째가 파이프 부분에, 파이프 부분에 체결이 된 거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 소켓에, 소켓 부분에 체결이 됩니다. 미간을 따지는 데는 첫 번째 체결한 이 밴드는 풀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른 용도로 쓰셔도 되니까 미, 미간을 따지지 않는 데는 이걸 풀러서 다른 용도로 쓰시고, 미간을 따지는 데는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당사 플렉시블 카플링을 사용, 사용하시면 SR조인트 연결 부위에 누수 작업이 너무 쉽고 편리합니다. DSV조이너 플렉시블카플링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공삼일 사사팔 일일구공 또는 공일공 팔칠칠사 사공구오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